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첫 단원 첫 수업입니다. 이번 시간 일 단원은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 단원으로 여러분이 오늘 수업을 잘 들으면 일상생활에서 물질 변화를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구분하고 그 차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 주변에 어떤 물질 변화가 있는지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설명할 아, 역시 아침엔 커피를 한잔 해야지. 커피나 한잔 할까? 선생님, 커피 한잔 하실래요?
네, 전 라떼요.
네, 라떼 추가요. 어? 아, 근데 이거 우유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흔들어 보니까 안에 덩어리도 있는 것 같고. 아, 선생님, 이거 유통기한도 지나서 오늘 라떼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근데 물이 벌써 끓어버렸네. 아, 물 벌써 끓었으니까 선생님 이 물로 저 혼자 컵라면 하나 할게요. 라면에는 역시 김치가 빠지면 안 되죠. 어? 아, 근데 이 김치 뭐야? 왜 이렇게 시큼한 냄새가 나지? 여러분, 쌤의 아침 일상에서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할 수 있겠나요? 그럼 지금부터 강의 시청하러 가봅시다. 지금부터는 실험을 통해서 물질 변화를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실험 제목은 마그네슘의 변화 관찰하기입니다. 실험에 앞서 실험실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불을 사용하는 실험이므로 보안경과 내열 장갑을 착용합니다. 둘째, 마그네슘 연소 시 강렬한 빛이 발생하므로 너무 가까이 보지 않도록 합니다. 지금부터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마그네슘 변화 관찰하기 실험의 결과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에서는 우리가 페트리 접시 일 번, 이 번, 삼 번의 마그네슘에 전도 전도계 측정기를 통하여 전류가 흐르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결과 일 번, 이 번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전기 전도계 측정계의 빛과 소리가 나는 것을 통하여 전류가 흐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흐른다는 것은 동그라미로 표현할게요. 반면에 삼 번 페트리 접시에 있는 연소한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빛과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 결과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마그네슘의 염산 반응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결과 일 번, 이 번 마그네슘의 경우 염산과 반응시켰을 때 기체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기체는 수소기체에 해당합니다. 반면 삼 번 연소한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염산과 반응을 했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삼 분 과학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마그네슘 리본은 본래 마그네슘 리본을 구부린 것으로 모양은 변하였지만 전기 전도도와 묽은 염산과의 반응과 같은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물리변화라고 합니다. 반면 삼 번처럼 마그네슘 리본이 타면 전류가 흐르지 않고 염산과도 반응하지 않는 마그네슘과 성질이 다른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처럼 어떤 물질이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현상을 화학 변화라 합니다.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 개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리 변화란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고 모양이나 성질이 변하는 현상이며, 예를 들어 컵이 깨지는 것과 같이 모양이 변하는 것, 아이스크림이 녹는 것과 같이 상태가 변하는 것, 설탕이 물에 녹는 것과 같은 용해 현상, 잉크나 향기가 퍼지는 것과 같은 확산 현상이 이에 해당됩니다.
화학 변화란 어떤 물질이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현상으로, 예를 들어 나무가 타는 것과 같은 연소 반응, 철이 녹스는 것, 음식이 부패하는 것, 김치나 과일이 익는 것이 이에 해당됩니다. 화학 변화의 특징에는 첫째, 빛과 열이 발생합니다. 둘째, 색이나 냄새가 변합니다. 셋째, 앙금이 생성됩니다. 넷째, 본래 없었던 새로운 기체가 발생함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의 차이를 이 학년 과학 시간에 배웠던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 아주 미시적인 수준으로 알아봅시다. 여러분, 원자와 분자의 개념 기억하시나요? 원자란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이며 분자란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입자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분자입니다. 물리 변화는 성질이 변하지 않았다. 그렇다는 것은 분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반면 화학 변화는 성질이 변하였다. 그렇다는 것은 분자의 종류가 바뀌었다. 즉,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배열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여러분, 삼 분 과학을 통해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하실 수 있겠나요? 그렇다면 오늘은 수업을 통해 배운 내용으로 우리 주변의 물질 변화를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구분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